심심해서 써보는 강릉 관광 발전에 관한 나의 견해 펼치기. 제가 강릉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강릉, 강릉, 강릉 하고 있는데 또 강릉입니다. 이번에는 저의 약간 항상 그런 거, 저는 솔직히 말하면 INFP 최근에 검사에는 분명히 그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게 인터넷에서 무료로 아무나 할 수 있는 편한 검사로 INFP가 떴고, 그것도 근데 1년 6개월, 2년 전에 검사한 약간 그게 INFP였고, 저의 10대 시절 한 17살에 나는 INTP였어요. 내 기억으론 그래요. 아니다. 교회 갔을 때 아무튼, 근데 이건 너무 TMI고, 일단은 저는 아무튼 T 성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사회 문제 해결, 그냥 아이디어 내는 거 좋아합니다. 감정적인 것보다 이렇게 사고적인 거, 문제 해결 그런 게 결론은 그거. 약간 그렇습니다. 근데 아무튼 해보면요, 일단 강릉은 너무 예쁜 도시예요. 이게 다른 걸 말하면 KTX역. 이게 웬만한 KTX역 근처에는 볼 게 없어요. 그건 거의 삭막하거나 신도시 그냥 약간 그런 계획된 그 신도시 조금 있고 약간 상가 좀 있고 약간 그런 느낌? 그거는 이제 아까 영상 녹화할 때는 이유도 말했었는데 그것까지 말할 건 아니고, 근데 강릉 같은 경우는 있잖아요. 강릉은 내리면 솔직히 말하면 바로 바로 코앞에 시장은 충격을 먹긴 먹었는데 그거는 그냥 나중에 언급하고, 일단 강릉역에 내리면 그 버스 타고 진짜 조금, 솔직히 버스 타고 진짜 조금, 근데 걸어가긴 애매해. 걸어가면 솔직히 말하면 괜히 여름에는 불가능하다. 땀 뺀다. 근데 아무튼 가을에는 걸어가도 될 만큼의 거리인데 25분. 근데 중앙시장에 내리면 일단 중앙시장에 먹거리가 엄청나게 많아. 이게 약간 관광형 시장 느낌, 관광시장, 서울의 약간 광장시장 느낌도 나면서 현지인들도 이용하는 그런 시장 느낌도 있으면서 섞여 있어요. 상당히 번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화거리라는 게 있는데 그냥 약간 예쁜 산책로가 있고, 약간 예쁜 산책로 거기 야시장도 하는 것 같고, 소품샵도 하나는 있었던 것 같고. 그런데 내가 이제 쓰면서 솔직히 말하면 계획을 영상 녹화하면서 말할 걸 다 짜놨는데 갑자기 떠오르는 게, 솔직히 말하면 콘텐츠가 조금 부족하다. 이게 중앙시장 월화거리 그걸로 끝이 난다. 이게 너무 아쉽다. 콘텐츠가 하나가 더 필요하다. 그거는 강릉시에서 알아서 만들어라. 저 같은 경우에는 임당동 벽화마을이라고 그냥 벽화마을 임팩트가 상당히 적은, 근데 약간 업그레이드를 하면 벽화예술마을 해가지고 예술인들의 창작 공간 같은 걸 지원해주고 약간 예술인들의 공방 같은 게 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아이디어가 드네요. 그러고요. 아무튼 일단은 또 안목해변으로 이동을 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안목해변으로 이동을 하잖아요. 커피거리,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게 일반적이진 않아요. 커피거리에 깊숙이 들어가 보면 예쁜 맛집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귀찮아서 그런 걸 살펴보는 사람이 아니고요. 아, 갑자기 아무튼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별게 없었어. 이게 솔직히 말하면 내 책임이 큰데 이제는 솔직히 말하면 언제적 커피거리 약간 그런 느낌. 비판하자면 이제 솔직히 말하면 내가 돈 많고 시간 많았으면 안목해변 살짝은 봤겠지. 카페 들어는 가봤겠지 했는데 이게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 지도에서 카페 두 곳의 결과를 본 결과는 평점이 좋진 않았어요. 이게 한 줄 평이 좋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별 감흥이 없었어요, 이게. 그래서 안목해변의 그 강릉 커피거리는 붐을 일으켰지만 현 시점에서는 약간 트렌드할 순 없다. 트렌디할 순 없다. 근데 뭐 저는 일반적인 그런 뚜벅이 관광지고 차 몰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강릉 바다에 커피 카페까지 만약에 주차장까지 딱 완비돼 있으면 여기 최적의 여행지네요 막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내 입장에서는 별로 아무튼 당기는 구실이 없었다. 내가 솔직히 한 2년 만에 보는 바다였는데 별 느낌이 없었다. 그리고 이제 근데 또 이제 또 칭찬으로 들어가면 강릉시 같은 경우에는 시티투어 버스가 해변으로 해변 직행 해변 동해안 쪽 해변만 딱 다니는 그런 버스가 그래도 이것도 근데 확실한가? 배차 간격 30분 아닌가? 이거 근데 한 4, 50분 되기도 하는 것 같던데 이건 나도 잘 모르겠어요. 나 같은 경우에는 아무튼 내가 이용할 때는 배차 간격이 체크해보니까 한 40분, 35분 정도 되더라.
이거 상당히 너무 매력적이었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강릉에 갔을 때 내가 솔직히 말하면 단체 여행에 급박하게 끼는 경우였고, 시티투어 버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지역 같은 부산, 서울 시티투어 같은 경우에는 가격 한 2만 원이겠죠. 솔직히 말하면 18,000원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2만 원일 확률이 높을 것 같고, 그래도 한 15,000원일 확률도 높으니까 한 17,000, 8,000 잡을까요? 근데 17,000, 8,000원 잡았고 하루 종일 아무튼 그 시티투어 코스에 내리거나 아무튼 그러는 건데, 강릉은 그냥 시내버스, 그냥 일반 시내버스 이용하듯이 시티투어 버스, 그 해변버스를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를 그냥 시티투어 버스라고 만들어놔서 너무 그거는 그냥 그냥 필요할 때 필요한 코스만큼만. 강릉은 또 해변 코스가 그냥 당연히 해변 코스 보러 가지. 1,700원 그냥 그걸로 띡, 1,560원이 그거 또 그런데 아무튼 띡 결제하면 그냥 시티투어 버스를 이용하는 거니까 그게 뭔가 개념 자체가 좋더라고요. 편하더라고요. 그거 너무 좋았어요. 나는 진짜 깜짝 놀랐어. 혁신적이어서. <laughs> 시티투어 버스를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주요 정차역, 딱 관광 지역, 강릉의 특성상 진짜 뭐 딱 맞는 그거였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개인적으로 그냥 개인적인 상당히 주관적인데 연곡해변으로 가는 건 좀 힘들었다. 이건 그냥 약간 내가 단체했던 단체 여행에 관한 푸념 같은 건데, 연곡해변 캠핑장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 자체가 일단 좀 힘들다. 접근성 자체가 일단 일반 버스는 진짜 상당히, 아무튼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차 있는 사람한테는, 캠핑하는 사람한테는 나쁘지 않은 곳이에요. 그리고 뭐 캠핑장을 가본 사람의 말로는 상당히 조용한 캠핑장이래요. 그리고 편의점이 한 개가 위치하고 있고, 나는 근데 또 캠핑 전문가가 아니니까 나는 이걸 평가할 수가 없어. 근데 아무튼 시티투어 버스로 그런 외곽의 캠핑장까지 내릴 수 있다는 거? 그건 좋은 것 같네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강릉여행, 솔직히 말하면 강릉여행을 제대로 못 즐기고 오긴 왔어요. 이게 경포호를 제대로 즐긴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근데 강릉 커피는 이제 좀 식상하지 않나. 그건 솔직히 느낌은 들어요. 아니, 커피 박물관까지 있던데, 그리고 미술관 뭐 예쁜 거 있는 것 같던데 그건 아예 안 갔으니까 잘 모르고.
아무튼 그럼 거의 할 말은 다 한 것 같긴 한데 강릉 커피는 일단 식상하다. 그리고 오죽헌 그런 거는 솔직히 말하면 내가 근데 강릉 관광을 많이 해보고 평가하는 건 좋을 것 같은데 강릉 관광을 많이 못 해봤네요. 생각해보니까 너무 아쉬워요. 예전에 블로그 팸투어만 그런 거 했을 때는 그냥 곳곳을 다 누렸는데 그거는 못 그런 건 아쉽다. 하지만 또 여행 자체가 나다움 여행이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명상을 많이 하고 힐링 테라피를 많이 하는 그런 강릉 여행이었는데, 근데 원데이 클래스 뭐 나름 그건 만족해요. 뭐라고 평가할 수가 없어. 선생님들의 친절함이나 운영진분들의 친절함에 뭐라고 할 말이 없는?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냥 또 하고 싶은 거는 강릉의 그 동부시장이 너무 망해 있어가지고 거기에 노브랜드 마트 좀 박아 넣었으면 좋겠어요. 그건 나라 정책적으로라도 밀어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좀 싶어요. 솔직히 말하면 내가 진짜 예전에 이제 부산에 관한 마지막 관심을 가질 때가 부산 동구의 어떤 시장에 노브랜드 마트 입점시키고 청년몰 입점시키면, 노브랜드 마트를 입점시키면 그 다음에 청년몰을 입장시킬 수 있다는 그런 견해 주장이 나왔던 건 알아요. 그만큼 노브랜드 마트가 중요하거든요. 제가 또 경동시장 살고 있는 사람이고 경동시장 노브랜드 마트의 그 중요도를 알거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이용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강릉역 바로 앞에가 삭막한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이디야 메가커피 그런 거 있는 것만으로도 신기하긴 신기했어요. 강릉역 그냥 진짜 아기자기 애기 기차역인다. 아무튼 그냥 강릉 동부시장에 노브랜드 마트 아무튼 입점시키고 청년몰 같은 거 입점시켰으면. 근데 그래도 이제 모르겠어. 진짜 애매한 위치야. 강릉역에 바로 코앞에 원래 역전시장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왜 안 그럴까? 그건 진짜 의문이네. 아무튼 이까지 하고 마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강릉시의 뭐 관광 발전에 관해서 더 이상의 할 얘기는 없긴 하네요. 아무튼 강릉시 잘 됐으면 좋겠어요. 강릉시 관광 발전 화이팅!